안녕하십니까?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지원하는 이천이십이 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인 일상생활 작업 및 명령 수행 데이터를 설명하겠습니다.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진행하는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은 실효성 높은 학습용 데이터를 전 국민에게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소개와 활용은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 항목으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소개. 두 번째, 데이터 가공을 위한 저작 도구 활용법. 세 번째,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 네 번째, 학습된 모델 결과 확인 방법 및 시연. 마지막으로 학습된 데이터 활용 예시에 대한 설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본 데이터는 산업, 사회, 경제 모든 분야에 걸쳐 디지털화되어가는 시기에 맞추어 한국형 실환경 쓰리디 데이터를 구축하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일상생활 작업 및 명령 수행 데이터 공간 구축 사업에 참여한 컨소시엄 참여 기관의 구성과 역할입니다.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사업의 주관기관은 미디어그룹 사람과 숲이 담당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본 사업의 참여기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집 및 정제를 미디어그룹 사람과 숲 위프코에서, 데이터 가공은 미디어그룹 사람과 숲에서 담당하였으며, 데이터 품질은 미디어그룹 사람과 숲 한아름정보 비플라이 소프트에서, 마지막으로 알고리즘 학습은 미디어그룹 사람과 숲에서 담당하였습니다. 수집 데이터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간 데이터의 경우 총 이천 공간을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다양성 비율을 고려하여 주거용을 팔십일 퍼센트, 상업용을 십일 퍼센트, 문화교육 사회용을 팔 퍼센트로 구분하여 수집을 하였습니다. 수집 데이터에서 공간 오브젝트 데이터, 공간 이미지 데이터를 추출하여 원천 데이터로 사용하게 됩니다. 학습에 필요한 데이터로 이천 개의 공간에 해당하는 학습 데이터를 제이슨 포맷으로 생성하였습니다. 공간 labeling을 설명하겠습니다. 공간 데이터 labeling은 Basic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segmentation 가공을 진행하였습니다. 저작 도구를 활용한 가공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화면 좌측 상단에서 labeling 형태를 설정합니다. 공간 labeling은 segmentation을 선택합니다. 두 번째로 가공 대상 객체를 확인하고 객체의 테두리를 따라 segmentation 작업을 진행합니다.
세 번째로 영역 분할 및 중복 방지를 위해 작업물마다 numbering을 부여하고 작업을 저장합니다. 공간 labeling 시 주의사항을 설명하겠습니다. Labeling 시 객체 외곽 기준 안쪽으로 처리해야 합니다. Labeling 시 객체 클래스 오 tagging이 없어야 합니다. Labeling 시 객체 tagging 누락이 없어야 합니다. 학습 모델로는 EfficientNet을 사용합니다. 씨엔엔 모델 크기를 키우는 방법은 크게 Depth, Width, Resolution으로 나누어집니다. 이때까지 연구는 나머지를 고정하고 하나의 파라미터를 스케일하며 heuristic하게 모델 성능을 평가했습니다. EfficientNet은 세 가지 파라미터 사이의 밸런스를 고정된 상수로 scaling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를 통해 한정된 resource 하에서 최적의 성능을 내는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EfficientNet repository를 로컬 컴퓨터에 아래와 같이 적용합니다. 파이썬 가상 환경을 설정하고 EpiNet 이엔브이를 활성화합니다. 그리고 설치한 repository root로 이동하고 requirements text 파일을 이용하여 파이썬 모듈을 일괄 설치합니다. 선행학습된 모델을 사용하려면 매개 변수에 pretrained equal true를 사용합니다. 학습 및 테스트 모델로 다음과 같은 명령문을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EfficientNet을 평가하려면 첫 번째 코드처럼 eval EfficientNet 파이썬 파일을 hyper parameter로 실행합니다. 참고로 실험에 사용된 모든 hyper parameter는 기본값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유효성 검사에 저장된 사전 훈련된 모델을 평가하려면 두 번째 코드를 사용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습된 데이터 모델의 활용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공간 데이터의 경우 국내를 중심으로 한 쓰리디 데이터를 구축함으로써 국내 산업 전반에 걸친 메타버스, 스타트업 등 신사업의 플랫폼, 모바일 앱의 중요 데이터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실제 공간을 바탕으로 한 환경 인식이나 상호작용을 위한 인식 시스템에도 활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연 장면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지원하는 이천이십이 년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 사업, 일상생활 작업 및 명령 수행 데이터의 소개 및 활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